저희가 저희 쪽에서 정화 씨가 얘기를 했는데 뺨 안에 때려도 되냐고 물어보시거든요. 내가 내가 뺨 안 되죠?
예, 예.
빡치기 가능 안 해요?
턱치기 안 됩니다.
안 됩니까?
예.
이거 죽어요, 사람.
알겠습니다. 주먹으로 물리적으로 뭐 힘을 가하는 거 안 되는 거죠?
예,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정화가 세니까 솔직히 강하잖아. 강하니까 정화가 올라가 올라가지고 밑에서 카바 쳐야 될 사람. 앞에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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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갈게. 이런 이런 느낌으로. 어 이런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내가 앞에 있으면 나는 뺨 치고 난리 날 거야. 침 뱉고. 네, 맞아요. <laughs> 내가 뒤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그냥 빠져 있어.
어,
우리를 어, 내가 뒤에 있어야 돼.
말을 만들어 주십시오.
불안해. 쟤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불안해. 쟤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리 내려. 도희 언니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와 언니.
자, 됐, 됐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언니 언니 엉덩이 어떻게 넣으세요?
시작!
먹는 건 우리 거야. 어, 발, 발 안 돼, 발. 와!
빠진다, 빠진다.
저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